자, 우리 투상곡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10월 20일 월요일 시장에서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는 종목 탑3 오늘도 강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너무 적은데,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 10월 17일이죠. 금요일 날 제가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는 탑3 미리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삼영엠텍, 코스모화학, SM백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영엠텍 같은 경우에 오늘 one pick 종목이었는데 6%에서 15%까지 급등하면서 안정적으로 또 수익을 냈고요. 전날에도 3%에서 26%까지 급등이 나왔거든요. 요 종목이 보시다시피 one day one pick 종목으로 여러분께 10월 16일 날 강조드려서 이만큼 수익을 냈다라는 거예요. 자, 매일마다 제가 하루에 한 종목 뭘 사야 될지 모르는 분들 위해서 우리 원픽 텔레그램에서 여러분들께 하루에 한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장 시작하기 전에 요 텔레그램에서 우리 구독자분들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하루에 한 종목 one pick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요거 체크하시면 수익 난다라는 거예요. 자, 10월 15일 같은 경우는 어떤 종목? 한라캐스트라는 종목 말씀을 드려서 요때죠. 4%에서 29% 상한가까지 가는 모습이에요. 다음 날에도 급등이 나오잖아요. 요런 종목들 매일마다 엄선해서 드리고 있다라는 거. 10월 14일에는 세빛캠이라는 종목 텔레그램에서 장 시작 전에 드려가지고 10월 14일 요때죠. 0%에서 9.9%까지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수익이 나잖아요. 요런 종목들 원픽 텔레그램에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종목들 제가 장 시작 전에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요거 꼭 체크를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이 원픽 텔레그램 들어오시는 방법은 영상 후반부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떤 종목 드렸어요? 코스모화학 있었죠. 코스모화학. 코스모화학도 반등이 들어왔는데요. 마이너스 1%에서 7%까지 상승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어떤 종목? SM백셀이라는 종목 보시면 이 종목도 4%에서 9%까지 약반등이 들어왔다라는 거. 매일마다 종목을 엄선해서 세 종목씩 여러분께 영상을 통해서 강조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 강조드렸던 대로 원픽 텔레그램을 통해서 이렇게 하루에 한 종목 텔레그램에서 미리 장전에 추천드리고 있다라는 거. 요거 꼭 체크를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텔레그램 들어오시는 방법은 영상 후반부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10월 20일 월요일 시장에서 주목하셔야 되는 top3 강조를 드릴 건데요. 첫 번째 종목은 유일에너테크가 되겠습니다. 이 종목 반드시 주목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이 종목은 급등 나온 다음 날에 이렇게 항상 수익을 주는 종목이에요. 급등 나온 다음 날에 과거에도 항상 비슷한 패턴이었거든요. 여기 보시면 자, 급등 나오잖아요. 항상 다음에도 수익을 주는 패턴을 보여줬다라는 거. 그래서 유일에너테크 일단 차트 패턴상 주목을 해보자라는 거고, 리튬 중국에서 수출 통제하는데 세계 최초 리튬 회수 기업 지분을 갖고 있다. 최근에 폐배터리 관련해서 새비켐이라는 종목이 엄청나게 올라갔잖아요. 마찬가지로 유일에너테크도 동일한 재료를 갖고 있다. 그래서 2차 전지 및 에너지 저장 장치 제조업체인데 세계 최고의 리튬 회수율을 기록한 리튬 배터리 리사이클링 기업 재영텍의 2대 주주다. 그래서 리튬 수급 중국에서 통제하잖아요. 이 불안정에 따른 강한 모멘텀을 받는 게 유일에너테크다. 거기에 ESS 에너지 저장 장치까지 글로벌 배터리 기업들에게 공정 핵심 장비를 공급하기 때문에 ESS 플러스 어떤 폐배터리, 리튬 가격 통제에 따른 수출 통제에 따른 수혜주로 유일에너테크 주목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특히나 최근에 2차 전지에 돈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월요일 시장에서 한 번 더 부각받을 가능성이 높다. 요 점에 주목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두 번째로 강조 드릴 종목은요. 휴림 로봇이에요. 휴림 로봇. 자, 휴림 로봇. 자, 이 종목 최근에 추세 우상향 하거든요. 근데 주봉상 보면 아직까지도 바닥권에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거래량 거래대금이 엄청 터지고 있고 돌파하지 못했었던 자리를 강력하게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큰 매물대 구간, 자, 요 구간이 매물대가 가장 많았던 자리잖아요. 여기를 돌파했기 때문에 상단이 어느 정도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휴림 로봇 주목을 할 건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요거예요, 요거. SK 인수설이 지금 확산이 되고 있다. 휴림 로봇은요, 되게 카멜레온 같은 종목인데 이전에는 삼성전자에 인수된다라는 어떤 모멘텀, 그게 붙으면서 주가가 급등했었고, 이번에는 누구다? SK 인수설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다. 기대감이 생긴 거잖아요. SK 인수설로 인해서 강한 급등을 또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 휴림 로봇이다라는 거예요. 자, SK텔레콤과 누구 소프트웨어 개발 키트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한 바가 있다. 휴림 로봇의 태미에서도 누구의 음성인식 기반 AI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태미에 누구를 탑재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로보태미 본사와 협업해서 기술 협력을 진행해왔다. SK텔레콤이 꼭 끼죠.
그래서 국내 AI 기반 이런 서비스용 로봇 사업 추진을 위해서 태미를 활용한 전략적 제휴를 하고 있다. 그래서 시장에서 뭐가 SK 인수설이 확산되고 있다. 당연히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겠죠. 그런 만큼 월요일 시장에서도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 나스닥 시장이 결국에는 상승으로 마무리했잖아요. 선물이 빠지면서 이거 시장 다음 주에 빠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봤지만 나스닥 시장은 결국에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 만큼 로봇주들의 어떤 흐름에도 문제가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요. 휴림로봇 월요일 시장에 주목을 해보자라는 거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강조 드릴 종목은요. 안전하게 갈게요. 금강공업이라는 종목 오랜만에 말씀을 좀 드려볼 건데, 이 종목 어떤 이슈? 트럼프랑 푸틴하고 이것 이 회담을 한다. 그쵸? 트럼프랑 푸틴 2주 내에 회담을 하는데 중요한 거는 이게 그냥 회담이 아니라 어떤 종전을 위한 회담이다. 그러다 보니까 우크라이나 재건주들 부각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 금강공업이 modular 주택 공급 기업으로 과거에도 테마와 함께 부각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종전 중재와 재건 논의가 이제 구체화될 경우에 금강공업이 부각받을 수 있다라는 모멘텀 요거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재료가 금강공업이 삼미금속이라는 회사를 자회사로 인수한 바가 있어요. 그래서 삼미금속이 미국 가스터빈 솔루션 기업 PSM과 가스터빈 공급 계약을 체결했거든요. 그래서 PSM향 첫 수주자 삼미금속이 이제 가스터빈 최근에 뭐 쇼티지라고 하잖아요. 글로벌 전력 인프라 시장에 진출하는 교두보다 삼미금속은 아직 비상장이거든요. 그러면서 수혜를 누가 받을 수 있다? 금강공업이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어떤 발전 시장의 핵심적인 재료 붙어 있고요. 거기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 modular 주택 모멘텀 붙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다. 이 자리 가장 큰 박스권 자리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상단에 충분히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금강공업을 세 번째 종목으로 좀 안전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장의 지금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그리고 한쪽으로 수급이 쏠리면 그쪽만 가거든요. 막 2차 전지만 올라가고 지수는 올라가는데 개별 종목들 다 빠졌잖아요. 그래서 금요일 날 부각받았었던 종목 중에서 뭐 유일에너테크, 그 다음에 휴림로봇, 그리고 금강공업, 월요일에도 또 강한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 이 종목들 안전하게 좀 오른 종목들 접근을 해본다. 이렇게 강조를 드리면서 이 세 종목 주목하시면요. 분명히 월요일 시장에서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매일마다 원픽 종목 여러분께 하루에 한 종목씩 이렇게 추천드려서 9월, 10월 내내 계속해서 수익 내고 있거든요. 이런 종목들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제가 매일마다 하루에 한 종목 장 시작하기 전에 one day one pick 종목을 여러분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조선 관련주 삼영엠텍을 추천을 드렸거든요. 8시 58분에. 자, 보세요. 삼영엠텍 이거 어떻게 됐다? 3%에서 시작해서 10월 16일이죠. 26%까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장 시작 전에 매일마다 수익 날만한 종목 찝어서 텔레그램에서 여러분께 무료로 추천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수익 내고 있거든요. 자, 10월 15일 어제 같은 경우는 어떤 종목? 한라캐스트. 요거 오늘도 급등 나왔는데 4%에서 상한가까지 또 찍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요런 종목들 매일마다 추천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 14일에는 새비캠, 그쵸? 새비캠 강조 드려서 요때죠, 요때. 0%에서 9.9%까지. 그 다음 오늘도 또 급등이 나오는 요런 종목들 매일마다 장 시작하기 전에 추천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유니온 추천드렸고 지난주 금요일에는 한미반도체 10월 10일. 자, 보시면 10월 10일 요때죠. 2%에서 23%까지. 자, 매일마다 장전에 어떤 종목 여러분 오늘 매수해야 될지 매일마다 찝어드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 종목 집중해서 아침에 수익을 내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 들어오시는 방법 간단해요. 위에 제 휴대폰 번호 010-7922-8273번으로 뭐라고 숫자 1 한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one pick 텔레그램 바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그 링크 클릭하셔서 텔레그램 누구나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매일마다 문자로 뭐 한국 PIM 연휴 전에도 에머리치, G2G바이오, 일동제약, AI코리아, 샤페론, S2W, 한라캐스트, IT캠 매일마다 다 수익이 났거든요. 자, 이런 종목들 공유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근데 나는 이거 텔레그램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동일한 종목, 동일한 one pick 종목도 문자로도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나는 문자로 one pick 종목 받아보길 원한다 하시는 분은 위에 번호 동일해요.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요. one pick 종목 여러분께 문자로 매일마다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잘 체크하셔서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